요번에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무엇인가 요거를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어, 쌀, 밥하고 쌀. 이 번 쿠쿠 밥통. 제가 느끼기에. 삼 번 냄비 두 개, 가스레인, 전기레인지나 가스레인지 하나, 후라이팬, 빵하고 잼. 요 정도만 있으면 웬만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인간답게 사는 법. 일 번 매너. 안녕하세요. 어, 이거 못 들으신 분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답게 사는 법. 일 번 매너가 있어야 된다. 이 번 성실해야 된다. 삼 번 타인을 존중해야 된다. 사가, 사 번 돈을 벌어야 된다. 오 번 명예와 자존심을 지켜야 된다. 육 번 부모님께 잘해야 된다. 칠 번 결혼을 하면 좋다 또는 솔로 뭐 이렇게 되겠죠. 안녕하세요. 어, 남들하고 틀리게 살려고 슈퍼챗도 안 할 거고 구독료도 안 할 거고 스티커도 안 할 거고 광고만 봐주시면 됩니다. 광고만 봐주세요. 제가 요번에 천명 기념으로 유재하 노래 불렀다가 저작권 채널에 문제가 생길 뻔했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아, 그리고 또 영어 공부도 시작했어요. 영어 공부 이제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해요. 바이올린은 이제 아침에 좀 하고 아침에 혼자 하고 영어는 이제 거기 가서 배우고. 어, 자, 친구 사귀는 법 못 들으셨을까 봐. 네, 성실한가 직장에서. 이 성실해? 직장에서? 이 번 직장을 싫어하나 좋아하나 잘 보세요. 워커홀릭인가 아닌가. 이거 워커홀릭이면 좋은 거고. 야, 경제방송을 듣나 안 듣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돈이 있나 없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경제방송을 듣냐 안 듣냐. 돈을 또 빌려달라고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빌려주면 돼요 안 돼요? 한 이십만 원 찾아갖고 그냥 주세요. 아, 돈이 정말 없어 미안해. 아니면 보증 세달라고 온단 말이에요. 뭐, 그럼 절대 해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십만 원 주면서 미안해 라고 얘기하면서 끊어내면 되는 거예요. 바보나 이용당하는 거예요. 이용당하면 큰일 나요. 자, 이거 국회의원들. 자, 바퀴벌레. 자, 지들만 잘 먹고 잘 살아. 이 번 온갖 특권을 다 가지고 있어. 삼 번 돈도 많이 밝혀. 사 번 불체포 특권까지 갖고 있어. 이 땡땡은 죽음의 룰렛을 돌리고 있어요. <laughs> 무서워 죽겠어요. 아주.
그 옆에 있다가 같이 죽는 거 아닌가 몰라. 사업자 등록자들 어, 선택 하라 그랬죠? 무조건 그만두란 얘기예요. 자, 가지고 있는다. 가게를 가지고 있는다. 그럴 때는 월세, 알바비가 첫 번째로 나오고 두 번째 재료비, 냉장말비가 나올 거예요. 세 번은, 세, 세 번째는 세금 신고가 나오고 이제 지갑을 닫기 시작해요. 백화점조차도 미쳐서 날뛰어요. 왜? 장사가 안 될까 봐. 대형 마트가 쓰러지고 있는데 지금 홈플러스가 나왔어요. 홈플러스가 지금 쓰러지고 있나 봐요. 뉴스를 잠깐 봤는데. 아파트 대출을 빨리 갚으세요. 돈을 끌어 모아서라도 갚으세요. 빨리빨리. 저리로 갈아타든가. 엄마 아빠가 이거 아파트 대출을 못, 못 받으면 어떻게 돼요? 온 집안이 쑥대밭이 되면서 다 쫓겨나요. 쫓겨나서 각각 따로따로 살게 돼요. 아파트 대출 반, 반드시 갚으세요. 연애의 고수. 이거 못 들은 분 계실 거야. <laughs> 자, 자, 연애의 고수. 이쪽이 남자고 이쪽이 여자예요. 자, 연애의 고수. 남자 약간 뒤로 뺀다. 연애의 고수. 여자 뭐예요? 뭐라고 썼어요? 잘생긴 남자, 말통하는 남자는 어, 좋다. 이렇게 생각해. 자, 두 번째 남자 여가를 스스로 여가를 스스로 어, 보내, 보내면서 기다린다. 여가를 스스로 보내, 보내게끔 기다린다. 여자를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자, 이 번. 그냥 좋은, 좋으면 좋은 거고 싫으면 싫고. 그런데 돈 많으면 좋아. <laughs> 여자는 그래요. 그 다음에 삼 번. 남자는 스킨십이 들어갑니다. 어, 연애의 고수가. 자, 남, 여, 여자는 스킨십을 안 해요. 꽃뱀 같아 보이잖아. 그러니까 안 해. 자, 남자는 한번 자요. 여자를 한번 자버려. 잡, 자빠뜨려 가고 자버려. 남, 여자는 끝까지 버텨. 아주 그냥 헤어질 때까지 버텨. 헤어질 때까지. 자, 그 다음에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확 끊어버려요. 이 여자는 카톡을 씹어. 일부러. 자, 이 남자 어떻게 됐어요? 여자가 미쳐버리게, 미쳐버려 버릴 때 가서 안아줘요. 만나줘. 그때 가서. 만나면 뭐 하겠어. 또 가겠지. 이 여자는 무시해버려. 자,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있으면 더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자, 여자는 어떻게 해요? 남자를 미친 듯이 무시했다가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좀 마음이 바뀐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선택해. 뭘 선택해? 얘를 데리고 살지, 아니, 갖고 놀지, 아니면은 말지. 그러니까 사귄다 그거야. 사, 사귈지 말지 선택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남자는. 여자는 헤어져 버려. 아니면 결혼해. 헤어지거나 결혼해. 둘 중에 하나예요. 연애의 고수 이야기.
아, 이것도, 이것도 괜- 괜찮은 내용이야. 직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일 번. 일 번 사람 퇴근을 편하게 합니다. 자, 이 번 사람은 어떻게 돼요? 상사 줄 것을 챙겨서 상사 줄 것을 챙겨 갖고 간다. 뭐 홍삼 스틱 같은 거. 쭉 빨아먹는 거 있잖아요. 콜라겐 뭐 이런 거 같은 거. 그런 거를 몇, 몇 개를 챙겨가서 그분을 드려요. 자, 그 다음에 퇴근을 편하게 해. 얘는 누가? 그, 아무 생각 없는 애. 일 번. 퇴근 편하게 해요. 이 번. 자, 모시고 술을 살짝 먹인 다음에 찜질방을 데려가서 거기서 이제 몸도 주물러주고 이러면서 같이 목욕도 하면서 이렇게 인, 서로가 이렇게 친해지려고 노력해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세 번째. 이게 뭐라고 쓴 거죠? 어, 아, 포기, 포기했대. 첫 번째, 첫, 첫 번째 사람이 좀 불쌍한 사람이잖아요. 포기했대. 이 사람은, 두 번째 사람은 주말에 전화 한 통으로 뭐라 그러냐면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를 우리 저 상무님이나 뭐 부장 과장님한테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제가 레포트를 써갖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막 엄청 여- 열심히 해서 쓰겠지. 그 다음에 비누 같은 거 선물해 주면 좋아. 암웨이 비누 같은 거. 하얀 거 있어요. 암웨이 비누 같은 거. 그거가 네 개 들어있거든. 그리고 그냥 우리나라 비누 그냥 드리면 안 돼요. 아니면은 이거 암웨이 비누는 물에 닿으면 녹아버리니까 아주 건조하게 있어야 돼요. 그걸 반드시 강조해야 되고, 안 되면 백화점 일 등 일 층에 가면 비누 팔아요. 목욕 비누 팔아, 목욕 비누. 아주 좋은 거. 비싸요. 비싸. 한 개에 비싸. 암웨이 게 훨씬 싸요. <laughs> 네 개나 들어있고 얘네는 한 개 가격이고 그래. 안 되면 그냥 비누, 그 주변에 암웨이 하는 사람 없으면 그냥 비, 저기 백화점 가세요. 일 층 가서 비누를 정성껏 사. 예쁘게 포장을 해. 아니, 포장을 해달라고 하든지. 아예. 어, 백화점에서 해줄 수도 있어요. 포장을 예쁘게 해서 상사들한테 뿌려. 왜? 직장 안, 안 잘리려면 이런 노력을 해야지. 이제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 카드를 잘라야 돼. 카드를 잘라야 되고, 잘라야 되는 시기가 왔어. 어, 손, 손에 도, 지진이 일어났다. <laughs> 진짜. 손에, <laughs> 아니, 카드기, 카드기를, 카드를 자르는 거예요, 카드. 한 개만 빼고, 제일 혜택 좋은 거 하나 빼고, 카드를 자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카드를 씁니다. 통장용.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적금을 부, 부어요. 지금, 어, 새마을금고 중고점이 사 점 오예요. 저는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기- 더 올라가면 하려고. 자, 근데 어, 지금 직장 다니신 분들은 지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라도 빨리 하면 더 저기를 받으니까.
돈은 돈이 아니다. 돈은 뭐예요? 은행에 넣는 거다. 은행, 은행 아이다. 어, 내 아이가 아니라 은행에 들어가는 아이예요. 자, 그 다음에 옷 좋은 거 하나 사고 나머지는 백화점 세일할 때 사는 거예요. 이월 달, 칠월, 팔월 이때 세일해요. 그때 가서 고르는 거예요. 백화점 물건을 그때, 그때 세일한다고요. 좋은 것도 팔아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사는 거야. 원래 잘 사는 사람은 다 이렇게 해요. 세일하는 데 가고 닥스도 그 매장, 할인 매장 있잖아요. 상설 할인 매장 그런 데 가서 사요. 닥스도. 자, 직장 모르는 사람만 본 매장 가서 사는 거야. 직장을 안 다니 뭐야 이거 뭐라고 쓰지? 어, 아, 직장을 직장을 꼭 다녀야 된다는 얘기예요. 꼭 다니게. 꼭 다니, X한 게 직장을 다니지 않으면 큰일 난다 그 얘기예요. 자, 선배 상사나 이 사람들을 얼르고 설르고 해서라도 아까 제가 얘기했죠. 여기 어떻게 하라고 해서라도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직장에. 야, 이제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한 아이엠에프가 와요. 굉장히 심한 아이엠에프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못 피하시면 큰일 나요. 저 지금 저도 어, 어뚜니 방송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기다리면서 심심해서 튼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이렇게 네 개의 파이프라인이 있어요. 첫 번째, 미술교사, 미술교사라는 파이프라인이 있고, 두 번째는 유튜브라는 하, 어, 파이프라인인데 이건 아직 멀었어요. 자, 요거 하나는 뭐냐면 화가, 화가로서 사월에 이제 그림 팔죠. 그때 이제 파이프라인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예술품 및 골동품 판매, 이거 갤러리라고 그랬잖아요. 갤러리 사업. 요거까지 총 네 개가 있어요. 저는. 저는. 여러분들은 몇 개가 있으세요? 이름이 세 개예요. 김안나 교회에서요. 김재현 학교에서. 김줄리 삼십 대 이후에 저기 다음 아이디가 김줄리입니다. 그래서 김줄리로 많이 다녔어요. 어, 하여튼 이번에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 이거 해보겠고요. 이거 지금 뭐 거기 어, 어뚜니 방송에서 나온 거예요. 지지율이 내려갔다. 왜 그런, 그런 말을 할까요? 의도적으로 표를 결집시키려고 얘기한 거고, 두 번째는 불쌍하게 보여야 되니까, 응? 악어의 눈물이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올랐다. 그건 니들끼리 옷 물고 찢고 싸우라 그 얘기야. 원래 보수가 그렇잖아요. 물고 찢고 싸우잖아.
아휴, 정권 심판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민주당에서 분명히 이제 정권 심판론을 내세울 거예요. 만짐당에서, 민주당이라고 하면 안 돼요. 만짐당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문재인 대통령이 살짝 끌려갈 수가 있어요. 또 시작하는 거야. 노무현처럼 또 시작하는 거야. 그 다음에 윤석열이다 이거지. 한 명 끌어놓고 또 끌어놓고. 그럼 대통령 중에 안 끌려간 사람이 도대체 누구야? 몇 명 안 돼요 지금. <laughs> 아 진짜 이거 바, 바퀴벌레들. 자, 국회의원 바퀴벌레. 지들만 잘 먹고 잘 살아. 자, 이 번 온갖 특권을 누려. 삼 번 돈 많이 받아. 우리 세금으로. 네 번, 네 번째 불체포 특권까지 갖고 있어. 아 진짜 이거 하나 빠진 게 있어요. 공보관. 볼, 볼펜, 볼펜 사였네. 공보관을 도대체 몇 명을 데리고 있는 거야. 비서를 도대체 한 세 명, 한 사람이 세 명인가 네 명 데리고 있는 것 같던데. 어, 옛날에 드라마에 그렇게 나오더라고. 그거 나 충격받았잖아. 아, 왜 이렇게 많이 해? 그랬어요. 하여튼 더 좋은 얘기가 있는지 한번 뒤져볼게요. 아, 부자의 습관. 이것도 들은 분 있고 안 들은 분 있잖아 또. 자, 이거 은마 아파트 사는 분을 바-, 관찰한 거예요. 제가 천 원, 오백 원, 백 원에 아주 집착을 합니다. 천 원, 오백 원, 백 원에 집착한다. 이 번, 공짜를 아주 좋아하고 체험하는 거 아주 좋아해요. 공짜 체험. 자, 그, 그 다음에 누군가에게 친하게 지내면서 일을 시켜요. <laughs> 나 이것 좀 가져올래? 너 이것 좀 가져올래? 이러면서. 자, 그 다음에 트럭을 몰아요. 일주일에 하루만 일해. 사오백 벌어요. 일주일에 하루 일하고 트럭 모니까. 하루를 미친 듯이 도는 거야. 그리고 그랜저를 타고 다녀, 이분은. 자식, 자녀들은 다 알바해. 자동차 있는데 알바해요. 다. 이분이 뭘 먹고 다녀? 삼천 원짜리 김치찌개를 친구와 같이 먹고 다녀요. 근데 이분은 아, 암웨이 맨지텍 먹어요. 왜 거기에 미, 밀크시슬이라는 게 있어서 간에 좋거든. 이 친구도 마찬가지. 또, 또 좋은 얘기가 뭐가 있나 했던 것 중에 여기가 아니라 딴 데 많나 봐요. 저, 저 책에 많이 있나 봐요.
아, 이거는 이제 요구사항이죠. 요구사항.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없애라. 간호사법, 의사법 해결해라. 쓸데없이 나가는 돈 없애라. 국회의원 월급 내리라. 국민을 위해, 위해서 일해라. 공공어린이집, 공공유치원을 만들어라. 그래서 백 일만 지나면, 애들 태어나서 백 일만 지나면 나라에서 키워줘라. 무조건 강제 모욕. 출산정책. 이게 바로 출산정책이에요. 자, 이제 또 찾아볼게요. 또 좋은 내용이 뭐가 있었나. 어. 자, 남자, 여자 양다리 걸쳤을 때. 어, 남자. 아, 신나죠. 여자도. 아, 신나지. 재밌지. 나도 걸어봤, 나도 걸어봤어. <laughs> 이 번. 실수를 해. 선물이나 호칭에서 실수가 나와, 남자. 여자도 오빠나 야에서 뭔가 실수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세 번. 벌, 벌러덩 누워버린다. 여자 삼 번. 뒤로 빼요. 살짝 도망가는 거야. 자, 사 번. 이제 남자가 이제는 벌렁 자빠졌다가 그다음부터 적극적으로 그 여자한테 대치해. 여자는 살짝 뒤로 뺍니다. 자, 오 번. 남자는 끝까지 가요. 끝까지. 그리고 원래 사귀던 여자랑 해결, 헤어져. 이 여자는 한 번 더 생각해. 그리고 나서 선택합니다. 끝까지. 자, 국민들한테, 이제 국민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다. 국민은 하나다. 우리 가르지 마라. 두 번째, 지역, 나이로 가를 수 없어. 가르지 마. 우리를 그렇게 나, 나, 가르지 말라고. 우리가 무슨 벌레 새끼야? 어? 지역과 나이로 나누게? 동물이야? 아, 누가, 누가 하여튼 그랬다며. 개나 소나 그랬다며. 어? 어떤 국회의원이 그랬다며. 개나 소나. 보수인가 저긴가. 하여튼, 음, 지혜롭게 굴자. 얻을 건 얻어내고 받을 건 받고 뽑을 때는 냉정히 아주 냉철하게 뽑으면 돼요. 이 악 물고 뽑으면 돼요. 이별에 대해서 아 이거는 좀 예, 넘어갈게요. 이거는 많이 얘기했어요. 다른 얘기들은 뭐 다 재밌게 그때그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어요. 어. 노, 이제 여러분들하고 노가리나 까야지 뭐. 어쩌겠어. <laughs> 기다리면서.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은. 한 이십 분 남았어요, 이십 분. 여기서 이제 잠깐 끄고, 저도 손이 아파갖고, 손이 아프면 데, 이거 댓글을 못 쓰잖아요. 오른손, 왼손. 그러니까, 저도 손가락 운동도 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어, 여러분, 우리 어뚜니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